안녕하세요, 고안입니다. 오늘은 본캐 800억 맨시티 단일 써보겠습니다. 무과금으로 제작되었고 감상하고 인게임 가보시죠.
Hold me close till I get up.
아칸지의 nice 수비,
Time is barely on our side.
덕배부터 전개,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잭글 드리블 좋아요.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진짜 부드럽. 풀감차도 맛돌이에요. 홀란드 헤더. 야야, 그대로 드리블 좀 해볼게요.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페널티킥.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왜 내가 받아. 아칸지 nice 커트. 전개 가보자고.
And on we'll go,
스쿠턴 덜덜. 잭글아 알지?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응, 알지 도 제또디.
뭐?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홀란드의 heel to heel 무서워요. 파워슛 덜덜. 김덕배 체감 체크해볼게요. 되게 빠릿빠릿해서 전에 쓰던 애들이랑 차이가 느껴집니다. 아쉽. 홀란드가 드리블하면 못 막아요. Heel to heel이 남달라요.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김덕배씨 보여주나요? 와, 슈팅력 미쳤다.
No, I don't want no rest.
브금 체인지. 홀란드 가보자고. Heel to heel 맛 어떤데? 아까비고. 필포든 헤더. 빠른 전개. 포드나 뛰어라. 더 제또디. 홀란이 패스 주고. 잭글 제또디. 아위 썩겠다. 우리는 연계 플레이도 잘합니다. 뭐? 이걸? 덕배야 보여줄 거지? 더. 제또디. 야, 투레를 건드리냐? 보여주시죠, 투레씨. 이거지. 포든 빠른 패스. 바로 감차. 다시 한번 보여줘, 김덕배. 와, 드리블 폼 미쳤다. 더 제또디. 막을 수 있잖아, 우리 골키퍼. 협력 수비로 공 뺏고. 바로 공격. 스루. 홀감차 안되고. 빨리 일어서. 크로스, 헤더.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